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이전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왕의 신하를 고치신 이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에 일어난 일이라 하면서 시작됩니다. 이 명절이 무슨 명절일까요? 학자들은 이 명절이 부림절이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부림절이 무슨 명절이었습니까? 지난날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하만의 그 괴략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걸고 기도함으로 금식하고 행하여서 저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살 길을 얻은 그 기쁨, 생명을 얻은 그날을 기념하면서 축제로 벌이는 그 시간이 이 부림절이었죠. 그러니까 이 부림절은요, 축제의 시간이에요. 기쁨의 시간이에요. 모든 이들이 자유함을 누린 기쁨의 시간인데 이 기쁨의 시간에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인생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인생들 어디에서 발견되게 됩니까? 베데스다의 못에 모여있는 이들, 하나같이 묶여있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지난날 유대인의 부림절, 모든 속박과 구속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함을 누리, 노리, 노래하면서 기뻐해야 할 그날에 묶여진 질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여전히 누워있는 병자들이 그 부림절과 상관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고 불리는 그 못에 소경들, 절뚝발이들, 혈기 마른 자들이 거기에 함께 누워 있습니다. 축제 가운데 온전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여기에 그의 모습을 누워 있다. 이 말 자체가 어떤 행동이나 움직임조차 하기 어려울 정도로 누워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지요. 어떤 깊은 병으로 인해서 도저히 앉아있을 수 없는 조차의 그 상태, 그런 상태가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서 만성이 되어가지고 이제 지난날의 자유함을 선포하고 생각하고 또 기억조차 할 수 없어버린 그들의 모습이 저 부림절과 상관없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발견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같이 물의 동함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물이 동할 때에, 그러니까 그 물이 섞여서 뒤섞여 휘몰아치듯이 움직일 때에 무슨 병이든지 치료할 수 있다는 미신적인 전설에 또 묶여있는 저들의 모습을 발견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 미신적인 전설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여전히 도태되고 또 여전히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한 사람들만이 거기에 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오늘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치유받고 깨끗해지고요, 지난날 누릴 수 없었던 이 부림절의 자유함의 기쁨을 새롭게 누리는 은혜를 선포하는 은혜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선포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을 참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를 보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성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잘 살고 있고요. 다 잘 먹고 있고요. 다 모든 것을 이루고 행복하게 지내는 것을 볼 때에 나만 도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만 멈춰서 있는 것 같아요. 나만 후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인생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무엇인지, 그 은혜가 무엇인지 발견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주님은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찾아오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사람들은 헛된 미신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미신의 전설에 붙들려 있었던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누구로부터 멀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야 그곳에서 예배해야 할 주님의 백성들이 이 미신의, 미신의 그 소리에 붙들려서 이 베데스다 못에 붙들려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나아가지 못한 채로 있는 인생들. 그런데 주님은요, 이들에게까지 찾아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전에 오르지 못했다고 하여서, 주님과 멀어진 인생이라고 하여서 저들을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저들에게도 찾아와 주신 분이 우리 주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백 마리의 양이 있을지라도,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내게 있을지라도 잃은 양 한 마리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찾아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든, 지금의 내 모습이 어떠하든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 주님이 나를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시는데 그 모든 사람들 중에 나를 찾을 만큼 내가 주님 앞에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귀한 존재입니다. 특별한 존재입니다. 사랑받기 합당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주님은 우리를 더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이 누구도 아닌 바로 나를 향해 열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눈앞에 캄캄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도 선한 목자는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선한 목자께서 우리를 힘들 때는 어깨에 짊어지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 선한 목자의 그 모습을 보면 하얀 가운에 고귀하고 정결하게 양을 품에 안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는데 진짜 목자는 어떨까요? 언젠가 목사님들이 성지순례를 갔다가 승합차를 타고 달려가고 있는데 그 목자의 모습과 같은 목자를 들판에서 발견한 거예요. 다친 어린 양을 품에 안고 걷고 있는 그 목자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여러분, 저 목자를 우리가 이 차에 태우고 목적지까지 데려다 줍시다. 그리고 만장일치로 결의하고 그 양과 목자를 그 승합차에 태웠어요. 방금 전까지는 기쁨과 환희의 표정이었는데 그 목자가 타자마자 다 일그러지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냄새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얼마나 지독한지 숨을 쉬지 못해서 창문을 열고 그분의 목적지까지 가기를 손꼽아 기다렸다는 거예요. 된통 당할 뻔했다. 예수님의 모습이 아름답지만 않더라. 알고 봤더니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은 이 냄새나고 더러운 우리의 삶에 오셔서 그 더러움도 참으실 만큼 누구를 아끼신다고요? 나를 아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 옷 입고 좋은 옷 입고 꾸정물에 들어가기 싫잖아요. 그 거룩하고 고귀하신 분이 그런 걸 마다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거예요. 저 행각에 그 베데스다 못에 오래된 병자들이 거기에 누워 있잖아요. 병원에 오랜 시간 생활한 간호사분들이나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요양병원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환자의 특유의 냄새가 난다 그래요. 환자의 냄새, 질병의 냄새가 있대요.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이 행각에 모여 있으니 그 주변의 냄새가 향기롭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중에 어떤 이들의 질병은 옮길 수도 있을 거라는 그 두려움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거기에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삼 절에 보니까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많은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렸다 그래요. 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모여 있는 그곳에 특별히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향해서 주님이 찾아오셨다는 것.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요, 아무나가 아니라 누구나가 아니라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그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길 때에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되시는 거예요.
인격적인 만남을 이룰 때 우리는 헛된 곳에서 돌이켜 온전한 사랑, 내 신랑 되신 주님, 나를 특별히 여기시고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그분의 사랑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있을 때에 괴로움과 절망의 고통이 종식되고 세상에 기뻐하는 유대인의 명절, 부림절, 모든 것으로부터 묶여진 속박으로부터 자유하는 그 기쁨 가운데 동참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았다는 기쁨의 잔치에 함께 동참하게 되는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특별히 여기시고 내 삶에 찾아오심을 믿고 고백할 때에 이 기쁨이 우리 안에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그 말씀이 내게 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망 가운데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찬양이, 예배가 그 은혜의 손길임을 믿고 붙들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오늘 사망의 권세에서 생명과 자유함의 은혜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나를 살피시고 내 필요한 것을 허락하시는 주님. 오늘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오래된 줄 아셨다 그래요. 보신 것으로 아신대요. 이 보시다라는 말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 에이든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겉모습을 훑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폐부의 생각의 깊이까지 꿰뚫어 보시는 바라보심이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무엇에 목마른지, 내가 간절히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나의 간절함은 무엇인지, 오늘 나의 목마름은 무엇인지 내면의 깊이까지 두루 살피시는 것이 주님의 바라보심이라는 거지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무엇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 누워 있는지, 또한 지금 누워 있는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마치 그 삼십팔 년 된 병자 자신인 것처럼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지치고 힘들고 절망에 빠지면요, 다 귀찮아요. 심지어 말하는 것도 귀찮아요. 대답하는 것도 싫어요. 그냥 눈동자만 굴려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라고 물어보면 거기에 대답하는 것도 귀찮습니다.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매번 내 상황이 똑같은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음을 내 스스로 확인해야 하는 저들의 질문이 싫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한두 번 받았을까요? 삼십팔 년 동안 긴긴 시간, 긴 세월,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나가다 당신도 낫기를 원해? 얼마나 오래 있었어? 그 얘기를 물을 때마다 내가 확인되는 거예요. 내 위치가 확인되는 거예요. 여전히 묶여있고 여전히 질병 가운데 처한 내 긴긴 고루한 인생을 확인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 말이 얼마나 귀찮을까요? 삼십팔 년 된 병자, 사람들이 그곳을 지날 때마다 동정의 시선으로 물을 때마다 대답했겠지요. 그게 벌써 몇 해째입니다. 그리고 오늘 서른여덟째 이곳에 누워있음을 다시금 주님 앞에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팔 년 하면 광야 삼십팔 년이 떠오릅니다. 그 삼십팔 년의 시간은 무슨 시간일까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이렇게 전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십팔 년이 낮아짐의 시간이었듯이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질병으로 고통받은 그 시간이 낮아짐의 시간, 겸손의 시간으로 그 무릎에 대답할 때마다 삼십팔 년 동안 버림받은 내 인생을 다시금 확인해야 하니 스스로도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더 이상 이제 낮아질 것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겁니까? 보시고 다 헤아리시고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고 뭐라고 얘기하세요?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셨다 말합니다. 그리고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이 오랜 줄을 아시고 그의 목마름과 그의 간절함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꿰뚫은 다음에 물으시는 겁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마음 우리에게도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도 낫기를 원합니다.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니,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백할 때에 그 믿음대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물음은요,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그 병이 낫기에 합당하게 너의 믿음이 준비되어 있느냐? 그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 내 이 말에 반응할 수 있느냐? 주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병자의 모습이 안타까워요. 믿으면, 그 은혜를 구한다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낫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대답해요. 그런데 이 대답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을 한탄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나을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내가 나을 수 없고 여전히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 다른 환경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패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지 못하고 확신 가운데 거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실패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확신 가운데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항상 경쟁에 뒤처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그 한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줘요. 아무리 뛰어들고 싶어도 나보다 이미 먼저 앞선 자들이, 아니 이미 몸, 몸 상태가 나와 다른 사람들이 먼저 뛰어들어가서 물에 들어가니 내가 병 나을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이미 출발선상이 다른 사람들을 보게 돼요. 그들을 향해서 세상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금수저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다이아몬드 수저라고도 얘기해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발버둥 쳐도 그들의 시작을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 가운데 나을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음을 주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나는 행하지 못하고 나는 달려갈 수 없고 나는 이룰 수 없는데 누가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나을 수, 나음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해서 왔는데 이마저도 내게는 주어질 수 없는 은혜라고 여겨지는 이 한탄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가 되어주시고 길이 되어주시고 생명의 길이 되어주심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삶 가운데 선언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런 무너지는 마음이 있으신지요? 여러분, 그 마음에 다시 한번 주님이 물으시는 겁니다. 내 마음을 보시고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지금 매번 뒤처지고 무너지고 은혜를 입을 수 없는 이 상황에서 낫고자 하느냐? 내게 주어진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세움을 받고자 하느냐? 사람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고자 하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 실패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병자한테 낫고자 하냐 물으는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무엇일까요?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이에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동일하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항상 주님께서 이적과 기적의 역사를 행하시기 이전에 먼저 우리에게 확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에 걸맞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 그 확신 가지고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 칠 절에 주님은 어떤 분이라 고백합니까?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혀끝에 말이 다 나오기도 전에 내 혀끝에 지금 맴돌고 있는 나의 간절한 바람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원함에 아멘으로 화답할 때에 그 모든 필요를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내 삶의 넋두리를 들어주시기 위한 단순한 갈대밭이 아니에요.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넋두리를 들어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넋두리 안에 깊이 담겨진, 아니 잊혀지고 기대할 수 없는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둠과 사망의 권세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필요를 채워주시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요, 나를 위해서 세상에서 나를 위해서 외쳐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내 편이 있다는 것 참 소중한 일입니다. 결혼해서 배우자를 얻는 유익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거지요. 적어도 한 사람은 누구 편? 내 아내는, 내 남편은 내 편이라는 거예요. 웃으시는 분은 아니라는 건가요? 님이 아니라 남이 되어버렸나요? 잠언에 보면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그리고 자녀들이 장사의 수중의 화살과 같다 그랬어요. 저 마을의 어귀에서 재판하고 송사가 있을 때에 저 사람들이 나를 음해하려 할 때에 내 자녀들이, 내 아내, 내가 내 편이 되어 주셔서 한마디 한마디를 더해 줄 때에 그게 힘이 되어서 그 모든 송사에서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진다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세상에 내가 홀로 서 있을 때 내 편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누가 내 편이 되어 주신다 하십니까? 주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저 베데스다라는 못에 수없는 경쟁 속에서 저마다 자기를 살, 자기만이 낫기를 원하고 자기만 살기를 원하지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의 편을 들어주는 온기 있는 사랑을 발견할 수 없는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예수님께서 힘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의 도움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기적인 자들의 목소리 가득한 현장, 내가 갈 거야, 비켜.
다른 사람들을 밟고 일어서야 나음을 얻을 수 있는 그 현장에서 소망 없는 그 삶에 주님이 외쳐주시는 겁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이 주님의 명령이 내 삶에도 임하사 그 명령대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시는 거예요. 소망 없는 삶에서 소망 있는 자리로, 생명 없는 자리에서 생명이 있는 자리로, 어둠과 절망의 자리에서 새로운 기쁨의 자리로 나아갈 것을 주님께서 명령하고 외쳐주고 계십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세상이 그 누구도 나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어주지 않을 때 주님이 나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주님의 도우심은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시 무너지진 않았는지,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점검하시고 새롭게 회복하시는 주님이 우리 주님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그가 온전히 그 기쁨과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는지, 아니면 다시금 주저앉아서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말씀으로 찾아와 주셔서 다시금 일으키시고 돌보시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다릴 때에 단순히 고난에 참여하는 것, 또 내가 무언가를 금욕하고 기다리는 것을 뛰어넘어서 내 삶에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의 그 못자국 난 손길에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은 이 세상 속에서 나를 당신의 손에 그 못자국에 새기셨다는 그 주님의 초대 앞에 우리가 응당 응답하고 나아감으로 주님의 죽으심과 우리의 죄된 옛날의 본성, 우리의 연약함, 절망과 탄식의 모습은 죽어지고 주님의 부활의 그날에 우리도 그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고 부림절에 참여하지 못했던 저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의 말씀 후에 함께 그 기쁨에 동참하게 된 것처럼 오늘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그 축제의 기쁨, 다시 소생케 되는 생명의 기쁨 가운데 참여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오랜 시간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나아가고 있고 성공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혼자 멈춰진 것 같은 인생, 아니 퇴보하는 것 같은 인생, 때로는 쓸모없는 모습으로 발견된 내가 너무 비참하고 너무 괴로워서 내 삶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 내게 찾아와 주셔서 내 연약함과 필요를 아시고 내게도 명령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하실 때에 믿음과 확신 가운데 우리의 목마름을 주님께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목마름과 간절함을 주님께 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이 내게도 임하게 하사 일어나 네 자리를 걷고 걸어가라. 계속해서 믿음의 자리를 향하여서 힘차게 나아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소유하여 그 생명의 기쁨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